어, 성경에군 선교가 제일 중요한 선교였기 때문에 어, 이번에 좀 중요한 응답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다만 사네 사이네 다이 아마 다만 지에마 군을 리야로용지바마마디마송의 마자로 고개신니다 그런데 일을 많이 안 하고도 큰 응답 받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야짐피야시미시일한 아, 아, 가지밖에 안 했는데 천년 응답을 받았어요. 라합 로미오 루 흔히 일을 많이 해야 응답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나 중요한 것을 본 사람들은 중요한 걸 받게 돼 있습니다. 다음에 예지고민루가예지고 야시나이나 이번에는 미션 다섯 개가 나갑니다. 디카로 미션 미션 미션입니다. 우 미션. 군 선교를 위한. 다 빚뿌야, 빚연야이 24, 25이원군팀입니다 네셀리, 네 l 아 타오라 턱반베아

아라 이게 바로 나사를 나 기도 속에서 일을 하는 겁니다. 수마 완전히 다릅니다. 롱와 두. 기도의 리듬을 완전히 탕을 말합니다. 수당신의 리듬, 롱와 두. 누리고 매사 매시 누리는 겁니다. 자오네 다이, 아 다이. 이런 사람이 군송교훈을 위해 유명 나와도 역사는 나요. 로가머 모시는 사람들, 불레에 살은 후원자들 이 사람 다 20살이었습니다. 에코두고 루플티고 나이네 루아디나이마시 그냥 우선 지나가는 일꾼입니다. 리이가니시나가 팀이 나오어요차 루레가로 시 여러분 아시다시피 다섯 번째 미션은 내일 일부 예배도 드리려고 하는데 몇명 아닙니다. 띠노 띠네 악구 묘미가로마분이 지금 다 이걸 모르는다는 것은 사실상 기도를 모르는 겁니다. 셀레나이고 인데 수당신고 피 가서 응답 받는 게 아닙니다. 응답을 갖고 가는 겁니다. 또피야마고야 마피. 수를 보고 이십라고 합니다. 애라고 자로가 내생나 이룩할래. 재창조할 수 있는 답을 갖고 갑니다. 또하 가마 디판신어 판신신 주고이비마또라앞 받았습니다. 야이야라영이라고 애라고 자우라 이번 성교대, 군 성교대 이후에는 이런 사람들이 나와질 겁니다. <목> <목> 미시마, 컴프레마 k 로 m 로 r e ma chalo di l u 야마피 l u 도 i t 서나와 p o l a ma p 로 a Troppola ya ma pia de. Kido soge son nawai de. Owe jiyan eme l e 군성교를고 기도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돼야 군십사기도. 그 니어당라 그럼, 그럼 그 사람이 군성교만 기도하는 게 아니죠? 나가네 이네기도있속는 사람이 군성교를고 기도 하는 거예요. 나수당 그렇죠. 누가 그 다우어우데그래서라림 없이 이십사기도 속에서 목사님 위해서 기도할 거예요. 디즈니내레나의 수당 아 다른 아우파우아들 수당 다 목사님 위해서 기도 입사 없거나 목사님이 기도 입사 속에 있는 장로가 아니라면요 사실은 별볼일 없습니다. 성경을 보세요. 어, ဒီအုတ်ဆရာကလည်းတင်းထောက်တွေအတွက်20လိုင်းဆူတောင်းပေးတယ်တင်းထောက်လည်းဒီအုတ်ဆရာတွေအတွက်20လိုင်းဆူတောင်းပေးတာမြားစွာမရှိတော့ဘူးအဲ့လိုမျိုးလို့ပြောနေတာကကျွန်တော်က20လိုင်းဆူတောင်းရမယ်အဲ့ဒီလိုမျိုးပြောချင်တာမဟုတ်ဘူးဘာလို့ power second မင်္ဂလာမရှိအောင်ချက်ချက်먹어야되겠다이게알잖아그냥먹어지는거지그래서내가တယ်။မစားဟွာလည်းမစားမဟုတ်ဘူး사야면တယ်။사야면ဟွာလည်းຫຼောက်ရတယ်အလုပ်လည်းຫຼောက်ရမယ်이게제일미션입니다나가라ပထမ우송놓으려면미션실패할만료기때문에얼룩따원ဖြစ်대 지금 그이 시간표 속에 들어간 사람들 수가 있습니나 이때마 여 또래 누에 시 바래. 내셀리나 이때마. 에출 28장 1절에서 21절입니다. <목소리> 여지기에는 중요한 인물이 군인 세 명이 나왔습니다. 니 아마 예리 s 다 t 다 동요. t 볼라바 t 여수 t d 렙입니다 a 마 s 가 o 고 p Topolabare. Yosua k a l 이 b i m d i m 이십사 기도하는 사람이 안 나왔어요 이루에도또 아투르핀 낯선 레나이 수다운 베레 루 시래 이래 룰라 떼야래로두가 예대 요오페레 전혀 큰 일도 안 했습니다 군선교를한번 했을 뿐인데 역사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케 이 도와 수다운 베레 루. 라합가 꾸니베레 루어포 시래 이래 룰가 베뚜레에서 라 라카 피해 라카 어폐해야 라마시우 အနစ်သက်ဆောင်အဖြစ်ကိုရတာဖြစ်တယ်။ဥပမာကြီးတော့ဥပမာပြအကုန်လုံးပြစီတဲ့ခါမှာဒီမီတာစုကအသက်ရှင်ကြံကျွင်းခဲ့တယ်။ဒီတော့ဒီတော့မကောက်ဘူးဟောခဏပြေတီရောက်သွားတယ်။အဲ့မှာမင်္ဂလာဆောင်တယ်။အဲ့မှာတာသည်မီးမွေးတယ်။အဲ့ဒီသူမျိုးဆက်ကနေဒါဝိတ်ဆိုတဲ့ပုံကိုထွက်လာခဲ့တယ်။ 어느 길을 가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저녁에 가 말고 고아예 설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있잖아요. 그래서 가야드킨 알로로시래 시래 에리 고 아야 답이 <목소리> 왔을 때도 너무 흥분할 필요 없어요. 앞에 라래 어, 이 세계 천연을 나빠는 사람의 특징이 그게 뭐 응답했다고 해서 막 흥분하는 거닙니다 아니대탕아 فيه 고야래르들이에투차챡가아 فيه 야신메야신소라데에리에포마모홉부알함두릴라즈미뎨떠나얍라래카마옌옌신똬롱돠시메시부아챙쪼와다피데챙얍라래카마라아비헨일이한개밖에없다라자라칼로브데아야가두쿠메시데정탐군을숨겨준거요바레뗏초레고왓타베다에니위알로두쿠레네메아닢대탕아 فيه 고야래예를들어보시 오분만 도구비 빼면 사무엘상 일장 절 구절을 사무엘상 장1 8절잘 아시지요? 띠야 지띠야 아롱 띠라예 사무엘이 태어나고 나오고 긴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기 전에 심부름가는 내용입니다. 아마 띠야 띠마자라아 띠야 마자 다윗 그의 한신 ဖြစ်ပ <뽣> ေါ <뽣> ်လာတဲ့အမှုကိစ္စဖြစ်တယ်။ရှာမိုင်ရီစားဆို။မာရှာမိုင်လာအားဖြစ်မစ္စဘွန်တို့လှဖံ겁니다။ရှ시시ာမိုင်လာအတက်ရှင်တဲ့ကာလမှာမိစပါလုံဆောင်မှုကိုလှူဆောင်ခဲ့တယ်။အစ်တဲရမအစားရှိပီအချိန်지나서ဒင် <뽣> းတို <뽣> ့တိတဲ့အဖြစ်အနိမ့်မှုရေလွတ်နတ်။ဒင်းတို့တိတဲ့အချိန်ပဲအဲ့ဒီနောက်ပိုင်းမှာအချိန်နောက်မျိုးဆက်မှာကျတော့ဒါဝိတ်ဆိုတဲ့ပုံကိုထွက်လာခဲ့တယ်။ 다웨이고시랑백택빼네고르냐스링갑니다.디다웨이스소의꼴고가너노뛰때담에고력거어면더두ဖြစ်တယ်။불레셋을거근겁니다.다정첫마우송플리티택당했어요.담으로고어면켜대.역기의중요한24년인물이두려야되는겁니다.디마예지의24년에룩송된루꼴고내역시데하나입니다.내역가도하나ဖြစ်대. l <목소리도> 나 전에 늘 기도 틀린 기도 d 어요그 응답 없죠. c e n 된기도 nol lo ki to tle li ki t 에 esu. Go ndabo pa. To 이 l e lo d 이 n 나 ki to lo hay. To tle lo ma yone su taung shingo l 야마가바 에 우리가 100년밖에 못 사는데 청년을 낙으로 받아요. 900년이 남다니까 그것 가서 얘기해 보고만 해요. 아, 가야네네리가그글나이마 피데. 롱사를 지었는데 이삭에게는요. 1년 걸 줘야 되는데 100년 걸준 거예요. 아, 그렇죠. 이 레이 사이 사이면 그럼 1년도 먹고 살고 그 나머지 9 9년니가세계선교 하는 거요 내가 a t t 사이 nibbe, sipe, mele, b e l a l 아 belao yale. The 이 a m e hobu, a nit the yard, but s 하 d d 여러분들 볼때 너무 중요한 일을, 또 특히 볼때 이거는 기적 같은 일, r d up here yare. Dilumio, dilupo r e g a 아쿠 비바만의 라레를 담론. 어떻게 남일할 거냐, 저기. 다가로 벨레. 아니, 다 타운 앞에 이 S R P. 김교장 노님하고 김원장 모사 이런 분 팀들 이 보면요. 다른 팀들은 다 보면 다 이렇게 야 그렇게 꼼수 써 가지고 이렇게 돈을 다 챙겨요, 이렇게. 아, 대신 나가리 마, 디 업세 아래, 세아크로로고 집 마, 아, 디 풀이고 집 마, 딱 게. 절대 못하는 팀이 없군 생겨. 롱와뭐 피난인데 아프에, 롱와 피난인데 아프에, 이다 쓰다 다마로 사다나 또 아프게 돼 보일 건데 안 보인다 이 말이 그 이게 나와야 돼 쓰다홍네 루가면네, 아그뭐 면네 또좀 릴루 트라야마피에데쓸래 보호받으면서 내 내부터 회개했습니다내 제가 한 달에 한 200만 원씩 후원하겠습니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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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농다야케 아그딸라마 또 다른 사람도 이제 삶명 깨달을 할 수도 있고 세세꾸인바이자또 어떤 사람은 짜증나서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를 예면 나도 해야 되겠더라들로시는 중요합니다. 로 다들 가 아마다마 아예 지리. 할수 있겠어요. 게 아마 시아무런사이두과사이 저 숫자가 문제 아니고 천년왕도 천년왕 요 나가 아예 아예 다못 보고 아닛 사 앞에 다 열왕기상 18장 1절에서 15절 보세요. 아칸지 고 여기에 아하 왕이라고 하는 아무도 못 막는 인물이 이게 지금 악한 정치를 한단 말이에요. 마 아기베 지금 딱궁합이잘 맞는 부인을 만났는데 여기에 또 이세벨이요. 이세벨라 뽀고 뭐주마 마따시로 나인 뽀고 핏 이세벨라 아이부가 너무 잘 통해. 루리양이니데 여기다요. 850 거지 선의자까지 붙어 있네마 ဘလော့လည်းအဲရှရာ90တော့ဘာလာပရော့ဖက်ကိုလေအောင်းနိုင်ခဲ့တယ်ယုဂီယို24ခုစကြီးလို့기도하는사람이3명이나왔어요လီနီယာမလည်းတကယ်ဒီတက်မရောအတွက်စစ်တက်မှာ24နိုင်သူတောင်းပေးတဲ့လူတောင်ယောက်ဖက်ပေါ်လာခဲ့တယ်ပထမအ우송ကအော်ပဒီဆိုတဲ့ပုံက24နိုင်သူတောင်းပေးတဲ့ပုံကဖြစ်တယ် 사르밧 가부입니다. 비로마 사람 뭐 조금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살아벗 가부가를 위해 가부 피해 받아. 딜룰에 내레나이수다음배래대사를도 순행자인입니다. 비로마 이런 사람 때문에 세계 못지 못해요. 기도가 뭔가를 아셔야 되는 거죠. 묘담이 대내 하루가 기도 축복 속에 있는 걸 말해. 24. 24. 예, 이2사전으로 기도 속에서 나오는 걸 말해요. 24로의아아 그냥 <목소리> 공부한 반죽지. 진짜... 하나님 주신 기도 힘 속에서 공부한다. <목소리> 내리라 데유라 부야시아다아야비마라유다고 표시. 윗이 그렇게 말했잖아요.

망대 여정 이정표야 요기서 목사님 기도 나와야 돼 is a m o s a n i 서 g 디네 o n 나이 a d a y s Nasalina, I soup d 이 w n as 나마 나만너한테새티가내세인가만이게뭔접니까다가봐보여지나래이방선교의지름길된거예요.그러니까바어묘다와다다나도바어묘다다다나부족연도로마복음의시작이됐습니다.다가배야알레로마에반겔리야도다아삽이되.고 로마 보고 b 어, 는 세계 보고 n u 로마 e g e 리 o m D. r o 바 a e w 리 n g Gliasra, k 이 b a e w i n 하고 다만

엄청난 천년의 역사에나고 비로마 코니리 소레포고 뒤네 앞에 긴가타고고약 많은 걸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어떤 결론이 나옵니까? 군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기 전에 먼저 나와야 될게 있단 말이에요. တမရောတာတနာပြုချင်းအတွက်စုမတောင်းခင်မှာထွက်ပေါ်လာရမယ့်အရာပါလေအရင်အူဆုံးမိမိကအရင်ဒူရီမိ셔야돼요နစလေးနိုင်ကိုခြင်ဆွေးရမှာကြီးက EW8 돼야된단말이에요.အရင်မိမိက25타우라어피고အရင်အူဆုံးရ고냐면구거를위해서군승을기도할수밖에없어요.다정နိုင်ငံအတွက်어마담한예지되디တမရောအတွက်စုမတောင်း베로못야နိုင်တော့ဘူး.예를들어서 여러분들 보서 이런 사람 이름을 붙잡고 이십사 기도하는 사람이라면 기도할 수밖에 없어. 없어. 아, 없어. 내가 쓸내 나이 수야해에서 기도할 수밖에 없어. 어디 아우세야 또 수만 다운 네만 미미가 다고 다고 못티래도좀 수만 다운이랍 미미고라인 다고 멀이해줘두바요 다회복대표입니다.드노트게다고는27나에출상해서수당해서아야아롱을빵레이나이.오리지헤복대표.안디체마아야우송가드고5묘고빵레이생나이.비로마폴리노의드고첩보라데25나에아깜만렛야레첩보라메타우라렛야도.둘이야판진진을고래아티판진진첩보라야면펴디. 24 25년은후원팀이메.둘묘땟머로. 다나뷰도안설안 타우라. 꾸니 배래에라드 라야 마피데 그래서. 리에 제대로 여러분이 기도한다면 예산 문제라든지 경제 문제들이 나가지 않습니다. 정말로 기도 제대로 한다면. 대개, 수소 시바예네, 우이제네, 사이네 나고래. 에, 소만 천하가 기근이 들었는데 안디옥 교회만 축복하셨다 그어요 e 니 i o 80 kau gi 1000 1000 1000 1 0 1강이었습니다0 1000 1000 1의0 0 1000 1000 1000 1000 1000 1000 1000 1000 신나오위노피아에람비아배송이나바운딩신부영원의기도속에있는살레나산나타우라티다마로다다나표신트에꾸이비되태웁반베되루티디보내도록여쿠마사이아락칼라심에기내바세토아멘